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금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참 불금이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이번 주 내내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어, 많이 지치고 힘드실 줄 압니다. 어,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까지는 이 변동성이 계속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포기하면 안 되겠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아시는 것처럼 예, 이번 달 예, 고용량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개별 이슈로 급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어, 잘 이겨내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자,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드릴게요. 자, 좋은 소식은 나오지 않습니다. 거래대금은 줄고 예, 단타는 늘어나고 있고 외환거래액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테슬라 아시죠? 예. 아, 지금 거래대금 연중 최저치로 예, 외국인들이 벌써 이조나 팔아버렸습니다. 어, 주로 이제 삼성전자 영향이 큰, 어, 이슈가 되고 있고, 어, 말 그대로 예탁금도 이조를 가, 이조나 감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의 수급적인 탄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야 될 구간에서 쳐줘야 되는데 가야 될 구간에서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들. 오늘도 그런, 어, 수급적인, 예, 힘이 너무 약했다라고 보여준 종목들, 급락한 종목들이 꽤 많이 나왔죠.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예, 북한의 돈줄이라고 얘기하면서 러시아 파병 젊은이의 목숨값, 그러니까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금 계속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격전지에 투입한다는 소식이 올라왔는데, 자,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 바로 위에는 이 북한이 사실 이걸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불법, 이거는 뭐, 겨, 뭐, 뭐라고 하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불구하고, 어, 몸값, 그러니까 돈 벌기 위해서, 예, 목숨값을 활용하고 있다라는 어이없는 소식이 계속 나오면서 지정학적 리스크를 자극해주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외국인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를 망설이고 있는데 미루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식까지 나오면서 더 어려운 상황이다. 자, 살상 무기를 지원 검토하고 있다. 아, 정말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냐, 이런 상황이 나왔죠. 거기에다가 오늘 뭐 이 이슈가 좀 크게 부각이 됐는데, 어, 북괴군 부대를 폭격, 미사일 타격을 가해서 피해가 발생하도록 하고 이 피해를 북한의 심리전으로 써먹었으면 좋겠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 직접 개입하게 되면, 어, 그 단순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죠. 이거 좀, 어, 뭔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최대 실적의 모건스탠리 우리가 틀렸다는 소식까지 올라왔던데, 어, 이거 레포트를 다시 보면 그냥 틀려 틀린 게 아니라 단기적이라는 단서를 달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틀렸다. 결국은 예, 수요, 공급, 예, 이 부분들 때문에 결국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또 헛소리를 합니다. 반도체 겨울론 꺼내면서 주가를 반토막까지 끌어내리게 만들었던 주범이었습니다. 맞을까요? 자, 근데 목표가를 이렇게 보면 최대가 삼십삼만 원, 최저가 지금 가격대인 이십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삼각 동맹, 이거 어제도 제가 사, 올려드리긴 했는데 삼성전자 밖에서 에이치비엠을 어, 엔비디아 픽을 못 받아서 추운 겨울에 보내고 있는 어려운 상황이죠. 이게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거 시향매님 레포트 자료인데 청산가치에 도달을 했다. 네. 그러니까 과매도가 나와 있고 어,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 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과연 그럴까요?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고, 아, 이게 turnaround가 돼야만 국내, 국내 시장 자체가 돌아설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될 겁니다. 오늘도 잠깐 볼까요? 오늘도 팔았어요. 오늘도 삼성전자 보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역사를 쓰고 있죠. 삼십이 거래일째인가 삼십삼 거래일째인가 그럴 겁니다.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돌아오질 않고 있죠. 자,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 밀어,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인데 지금 이 자리가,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 오만 오천구백 원이란 말이에요. 오늘 종가가. 자, 더 빠질 여지가 있을까요? 제가 어제도 이거 추세선을 이렇게 그려, 그려드리면서 지지라인이 이 정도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방이 굉장히, 예, 힘없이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양봉이 세게 나오면 이런 V자 반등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최저 라인이 오만 삼천 한 사백 원 부근 정도 돼 보이는데 거기까지 내려오지 않겠죠. 이게 이천, 어, 가격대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때 가격대까지 밀리는 그런 상황이고, 이때 뭐 특수한 코로나 상황이 있었, 있었지만, 야, 이거 국내 주식을 보면 진짜 답이 없죠. 예. 거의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처럼 뭐 꾸준하게 우상하다 조정을 받아 다시 우상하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예, 아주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자, 우리나라 국장만 지금 이 모양이죠. 지금 올라갔다가 여기서 최고치를 찍었죠. 코로나 때. 그리고 급락하고 나서 또 급락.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예, 이렇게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밀리는 아쉬운 흐름. 야, 이렇게 좋은 소식이 나오고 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가 나와도 밀립니다. 어, 엘지 엔솔도 마찬가지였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소폭, 예, 반등했죠. 현대차 이 실적을 이겨내고 다, 제가 볼 때 다시 반등할 걸로 보이고요. 셀트리온도 오늘 좀 오르다 말았네요. 케이비금융, 예, 분기 실적 사상 최대치가 또 나와주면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진짜 대출로 장사해 먹고 있는, 예, 진짜 우리 개인들의 피 같은 돈을 빨아먹고 있죠. 예, 아무튼 자, 기아도 실적 잘 나왔고요. 예, 나머지는 특별히 볼 게 없습니다. 예, 금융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올라줬고 실적들이 좋게 나와서, 어, 어딨나요? 유한양행, 유한양행 또 빠졌고요. 자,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면 알테오젠, 예, 알테오젠이 좀 많이 밀렸습니다. 예, 여기 기관들 뭐 대량 매도가 나온 건 아니지만, 예, 지금 탄력이 부족하니까, 어, 추가적인 모멘텀을 기다리는 흐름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코프로비엠, 예, 테슬라가 그렇게 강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차전지주들은 힘을 못 썼다. 예, 깝깝하죠. 아, 이게 어쨌든 뭐 분위기 전환은 되고 있고 오늘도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어요. 예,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이 정도 보시면 맞을 것 같고, 자, 이어서 볼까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에스앤피 지수, 자, 선거일이 끝나고 나서, 예, 선거일 당일부터, 예, 미국 지수는 반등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자, 근거가 뭐냐면, 자, 이게 이천십육 년도죠. 십육 년. 맞죠? 사 년에 한 번씩 대선을 하잖아요. 이천이십 년에 바이든이 됐고, 이천이십사 년 지금 다시 트럼프가 재집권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물이 납니다. 아유, 죄송해요. 정말 눈물이 나죠. 이때 힐러리, 예, 어제 그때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힐러리, 예. 어, 힐러리와 이렇게 대결을 했는데 진짜 마지막에 트럼프가 반란을 일으켰죠. 자, 우리 어땠습니까? 그 당시 십일월 팔일, 예, 미국 시간이 그랬고 한국은 십일월 구일이었죠. 우리도 반등했어요. 바로 빠르게 반등을 했다라는 거죠. 시장이 회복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 주실 건 뭐냐면, 아, 우리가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일주일 못 기다리겠습니까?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다음 주 한 주만 기다리면 그 다음 주가 대선이에요. 십일월 달은 시장이 정말 좋을 것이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대상승 시대가 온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셔라. 이 말씀을 다시 드려봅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 중요한 지표들이 또 남아 있습니다. 비농업 고용 변화, 예, 그리고 개인 소비 지출, 구월 피씨이가 또 나올 거고. 자, 이것들이 무난하게 넘어가 준다면 금리 인하, 지금은 뭐 스몰, 어, 베이비 스텝으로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금리는 계속 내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 내려갈 것이고, 어, 이것들을 좀 견뎌내신다면 환율이 지금 좀 문제가 있잖아요. 이것도 대선이 잘 마무리가 되면 안정적으로, 어, 회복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워낙 약세가 돼야 좋겠죠. 자, 여러분 돈벼락 돼지부적 착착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우리는 이렇게 매매했습니다. 우진엔텍, 예, 십일월, 시월 이십일 월요일날 공략해서 시초가 이하 이, 이분할 들어갔고요. 아, 삼에서 오 퍼센트대 수익권 바로 짧게 대응, 어, 마무리를 했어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엠케이전자, 예, 우리 또 월요일날 한 종목 더 들어갔죠. 엠케이전자 들어가서 제가 슈팅이 나올 것이다 수요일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날도 급등세가 나와서 약 칠 퍼센트 정도 남은 물량이 있는데 이게 지금 아, 시장이 좀 이래서 그렇지, 예, 추가적인 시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국 법인 상장 이슈가 있죠. 베이징 거래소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모비데이즈, 예, 이것도 지금 아시는 것처럼 아파트 노래 계속해서 부각되면서 로제 아파트, 예, 자회사 글로벌 음반 유통 부각이 되면서 급등세가 나왔고 지금 과열 종목에 들어가 있죠. 자, 이것도 제가 예상한 것보다 시세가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짧게, 예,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익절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 아, 어제 하나, 하나 더 있었네요. 지투파워, 예, 종가 베팅을 해가지고 육천구백 원 이하에 들어가 있고, 자, 이거 아직 매도 다 안 했습니다.
자, 팔 퍼센트 수익권, 어제는 십이 퍼센트까지 수익권 나왔다가 오늘 시장 밀리면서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수익권이고요. 다음 주에 우리 익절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십이 퍼센트에 끊었어도 되고 팔 퍼센트의 수익 챙겼어도 되는데 상방이 좀 열려 있었기 때문에 좋은 호재를 갖고 있죠. 자, 그래서 보유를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어제 테슬라 시간 외에서 많이 올랐다 아침부터 그 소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어제 밤이죠. 무려 사십육조 원을 하루 만에 벌었다. 예, 십일 년 만에 이십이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최대치의 폭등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테슬라도 역시나 걱정할 주식이 아니다라는 걸 또 한 번 증명을 해냈죠. 근데 어제 이거 그 시간 외에서 급등한 거 보고 제가 아침부터 눈여겨봤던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이었습니다. 신규 상장주였던 와이제이링크. 자, 이거 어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네, 만 오천백오십 원 이하에서 진입하자라고 말씀드렸고, 밑에 보시면 테슬라 깜짝 실적 일론 머스크가 찜한 기술력이라고 돼 있죠. 어, 신규 상장하는 첫날부터 이 소식이 올라왔었고, 테슬라 수혜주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뭐 주도 섹터도 없고, 예, 테마도 없었던 상황에서 테슬라가 이렇게 폭등하니 어때요? 테슬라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자, 그래서 종가 베팅을 이렇게 들어갔던 거고요. 예, 유통 물량 또한, 아, 오버행 이슈가 거의 다, 아, 이게 사실 오, 오백만 주인가밖에 안 돼요. 예, 유통 가능 물량이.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소화가 됐겠구나 하는 흐름을 보여서 제가 들어간 겁니다. 오늘 어땠죠? 와이제이링크. 예, 이게 조금 아쉬운 건 오후장에 갑자기 물량들이 출회하면서 밀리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십삼 퍼센트 수익권까지 있었는데 상한가 다 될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상한가 딱 한 종목이었는데 너무 아쉽죠. 자, 그래서 어쨌든 밀리기 시작을 해서 제가 집중 이렇게 올려드렸고, 예, 한 분이라도 보시라고요. 자, 그래서 십구 퍼센트대 수익권, 예, 갑자기 이렇게 차익 매물 순식간에 나왔기 때문에, 아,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십 퍼센트대 여기다 횡보하면 안 되는데 시장이 계속 하방으로 밀렸기 때문에 십구 퍼센트 수익 챙겼습니다. 좀 아쉽지만 익절 마감을 했습니다. 자, 공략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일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여러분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예, 우리 보유 종목들 손실폭이 있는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시장이 계속 밀리다 보니까 아, 개별 호재가 있어가지고 수급이 붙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시기가 시간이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그렇죠. 자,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하락했던 종목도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 펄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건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시점에 분명히 부각이 돼서 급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러니 우리 십일월 오일 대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까지 절대 시장을 이탈하지도 마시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부탁드리는 건 저와 함께 동행을 못 하시더라도 시장은 꼭 봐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십일월 달 진짜 우리 많이 힘들었던 칠월부터 시월까지 어려운 시장이었죠.
자, 십일월 달 한 달부터 십이월 내년까지 바닥을 찍었던 시, 어, 시장은 다시 올라가 줄 겁니다. 이때 우리가 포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한테 기부하고 끝난다 그랬죠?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봅니다. 자, 팔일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로 꼭 남겨주셔서 식구가 돼주시기를 바라봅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민주당의 한국 증시 인질극 타임라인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칠월부터 왜 시장이 엉망진창이었는지, 물론 이것뿐만 아니지만 굉장히 어려운 시장을 연출하고 있어요. 자, 근데 금투세 당연히 폐지가 돼야 되는데 이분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자, 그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강력한 지지층이죠. 민주노총. 어, 금투세 폐지하면 안 된다. 유예 논의를 중단하라. 하라. 이런 기사가 올라왔던데 무한 이익을 보겠다는 망상에 기댄 자들의 탐욕에 동승하는 포퓰리즘 정당을 자인하는 격이 된다. 그러니 금투세 유예, 유예 논의를 중단하고 계속해서 일월 일일 날 원래대로 시행해라. 이런 의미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 월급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뭐 사업 소득이 있거나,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부업을 하시거나, 우리의 목적은 뭡니까? 우리 사랑하는 소중한 가족들을 지키고 우리의 노후, 예, 우리의 미래를 좀 더 안정적으로 살아가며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 아닐까요? 예, 망상에 빠질 정도로, 물론 그런 나쁜 놈들도 있지만 우리가 개인적인 일반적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망상에 빠진 탐욕에 동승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금투세는 당연히 폐지가 돼야 됩니다. 어, 진짜 우리 뭐 백만 원, 하루에 오십만 원, 십만 원을 더 벌기 위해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 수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진짜 가족을 지키는, 어, 그래도 제가 볼 땐 그래요. 부동산처럼 망, 망연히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하루 만에 이렇게 십구 퍼센트 수익이 또 날 수 있는 얼마나 고마운 시장입니까? 그걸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부탁드려봅니다. 제발 금투세가 빨리 폐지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실적 발표 엘지엔솔부터 이차 전지주들 이렇게 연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삼성전자도 있죠. 자, 엘엔에프도 있고 이렇게 계속 실적이 나오는 장세입니다. 뭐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도 알파벳, 뭐 마이크로소프트, 어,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어요. 애플, 아마존 계속해서 연이어 실적이 나옵니다. 시장이 안 좋을 이유는 딱히 없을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이 소식이 또 올라왔습니다. 제이피 모건에서 이브이 배터리, 어, and Materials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핵심 내용이 뭐냐면, 어, 아이알에이 있죠. 예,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최종안이, 예, 기존대로, 기존대로 유지된다라는 기-, 기사가 올라온 거예요. 자, 이 소식이 올라오면 이차 전지 호재잖아요. 이차 전지 호재인데 시장에서 부각되지 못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횡보하거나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아쉽고 안타까운 상황인데, 자, 어쨌든 호재 소식입니다. 아까 테슬라가 분위기 전환을 했고, 자, 그리고 아이알에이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최종안이 기-, 기존대로 유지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때요? 세액공제를 부여받는 제도인데, 어, 가이던스가 발표되면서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이차 전지 절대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여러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아직 시간은 필요해요. 자, 삼 분기 실적이 어닝이 나는 종목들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고 사 분기도 크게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시행이 되기 때문에 어때요? 사 분기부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 지금 시, 시월 달, 예, 끝났죠? 십일월, 어, 십이월이 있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칠일부터는 이차 전지주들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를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중앙첨단 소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을까요, 여러분? 예, 중앙첨단 소재를 좀 기다리고 있어요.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것도 제가 가격 전략을 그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중첨 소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중앙첨단 소재. 자, 이 종목도 우리 좀 로, 길게 보고 가실 분들만, 예, 제가 일 차 들어가고 이 차 들어가고 그러면서 내년을 보실 분들만 잡아보세요라고 안내를 드렸던 종목인데 많이 오른 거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격 조정이 계속 나왔고 이십일선 오늘 이탈을 했어요. 자, 육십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가격대까지 내려왔는데 중요한 것은 어쨌든 우리 시장 지금 수급이 빼짝 말라있기 때문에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보면서 이십 선 회복을 지켜보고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예, 만약에 한 번 더 밀리면 백이십 선까지 밀어낼, 예, 얘네 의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 안 태우고 갈 겁니다. 자, 개미들 태우고 갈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러니 여기까지 하방으로 밀렸다 횡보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 두시고, 아, 우리 조급하지 않게 천천히 모아갔으면 좋겠다. 왜 이 종목을 매수하고 공략해야 되는지는 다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시간이 필요할 뿐, 예, 이걸로 큰 기쁨을 또 내년엔 드릴 수 있을 거로 보니까 지금 가격이 굉장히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보고, 에스바이오메딕스, 예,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아까 앞, 앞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어제도 브리핑 드리고 시간이 좀 걸리고는 있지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실 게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이 이 구간에서 지금 나와야 되는 고용량 파킨슨 데이터 어, 저용량보다 압도적으로 블루락을 이겼죠. 자, 그럼 이 고용량이 나오면 말씀드렸지만 최소 플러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 재료입니다. 이거 유통 물량이 얼마 안 돼. 팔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이거 기억을 해두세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이렇게 거래량 튀면서 끌어올렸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올라가는 상승폭을 보시면 그냥 세력 마음대로 편안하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유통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지금 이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횡보하고 있는 이 구간도 지금 거래량이 있다 없다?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예, 거래량이 거의 없다. 여기도 마찬가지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에요. 얼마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이 주포가 힘을 확실히 쓰고 싶다면 충분히 주가를 끌어올릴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고 플러스 알파 무상증자가 나올 수 있다면 회사에 건의는 했는데 나와주면 참 좋겠죠. 어쨌든 지금 유통수가 얼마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어떤 의지가 회사에 있다면 아, 충분히 고려할 만한 좋은 호재 속에서 상황이 될 걸로 믿어봅니다. 시장만 조금 안정화되면 정말 좋겠다. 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호재까지 말씀드렸고 하나 더. 자, 이차전지가 됐던, 예, 이차전지 주가 됐던 뭐예요? 결국 이게 전기차죠. 전기차의 가장 끝! 이건 뭡니까? 바로 이 자율주행입니다. 이 최대치의 목표는 결국 종점은 뭐다? 어, 주행거리가 길게 가면서 알아서 가는 이 자율주행차가 최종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자율주행에 목을 메고 있고 이 데이터 센터 중국의 운영에 필요한 허가 신청을 했었죠. 근데 오늘 이 소식이 올랐어요. 부가 통신 서비스 개방 확대 시범 프로그램 공식 출범하겠다. 근데 이, 이거는 결국 중국 내 에프에스디 가동하기 위한 속도전에서 어, 테슬라의 어떤 이 허가 신청에 관련된 이 부분 때문에 오픈하려고 한다. 이 의견이 나왔거든요. 자, 자율주행 계속해서 지금 또 조정을 좀 보였고 테슬라 로보택시가 공개가 됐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오늘 우리가 갖고 있던 종목도 조정을 보였는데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일정이 그대로 있는데다가 시월 달에 시범사업이 시작이 돼서 시월 말 원래 예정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이것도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까지 계속 호재가 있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고 이십사 시간 내내 달릴 수 있고 주차공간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테, 중국의 테슬라 부사장 타오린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중국 시장이 자율주행으로 계속 커지고 있으면 그 회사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또 하나의 플러스 알파 미국의 호재도 계속 여전히 살아있지요. 자, 그래서 금액이 한 백오십억 정도가 추가로 장내 매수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생각해 주시고 지금 단기적으로 시장이 너무 어, 하방으로, 예, 하방으로 답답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예, 그 이슈들을 기억해 주시면서 다시 반등할 것이다. 이걸 생각해 주시면 여러분의 피 같은 돈을 에잇 하고 감정적으로 열여덟, 열여덟 하시면서 이거 팔 이유는 없을 겁니다. 아, 지금은 좀 힘드시고 답답하시겠지만 잘 이겨내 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자, 오늘 저도 참, 어, 팬인데 우리 김수미 님이 예, 영면하셨습니다. 어, 칠십오 세의 나이에 예, 다 소식을 보셨을 텐데 이렇게 정말 아름다웠던 우리의 영원한 일용엄니 어, 삼십 대에 이 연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아름다웠죠. 예, 정말 아름다웠고 누구나 다 사랑하는 배우였는데 자, 오늘 어쨌든 영면을 하셨습니다. 자, 제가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 소식은 다 아시는 거지만 여러분 우리 유한한 삶입니다. 유한한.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이잖아요. 어, 아빠도 예, 엄마도 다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어렵고 그래서 힘든 겁니다. 근데 이 유한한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아, 마음속에 짐만 갖고 하지 마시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아유 답답해, 아유 화가 나 그러실 수 있지만 주말이라도 잠시 잊으시고 우리 소중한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서 어, 더 멀리 보시고 더 기쁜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하시면서 삶의 가치를 가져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쨌든 어, 고인을 추모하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자, 행복하고 건강한 주말 되시고 예, 저는 월요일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